몇 캐릭 해방하셨나요? 비숍 해방하면 세 캐릭 되겠네요. 캬, 난 하나도 안 했는데. <laughs> 나도 내가 세 캐릭까지 갈 줄 몰랐지. <laughs> 아, 루시드 남겼네. 아, 미친. 루시드 깨잘걸. 아! 아, 칠백팔십구? 잠깐만. 아, 칠백팔십구면 어떻게 점수를 계산해야 되지? 라고 생각한 당신, 검색창에 <laughs> 메이플로드 <laughs> 해방일정 계산기 나와주세요. 예. 메이플로드 함께해요. 칠백팔십구면은 스대 잡으면은 팔백팔십구, 루시드 잡으면 해방인데 루시드를 노발로 <laughs> 잡으면은 다음 주로 밀린다. 아, 진짜 알잘딱으로 딱 남겨놨네. 아, 나 라스트 댄스 한번 추러 가볼까요? 하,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능히 할 수 있다. 저 어디에 있을까요, 위치? 설탕이를 빤히 쳐다볼까요? 빤히. 위에 계세요, 선생님들. 어차피 위 잘 안 계시잖아요. 윗공기 탁하다고요? 아닌데 나 키 작다고 놀리던 애들 윗공기 맑아서 좋다고 그랬는데 아랫공기는 내가 숨 들이켰다가 내뱉는 거라서 탁하다 그랬는데 <laughs> 기가 나를 <laughs> 나 그랬는데. 거기서 놀고 계세요, 여러분들. 다녀오겠습니다.
평화로 충만한 축복을 주소서. 빛의 검, 빛의 검, 빛의 검.
넘어가요. 끝. 금방 끝난다니까. 끌 리는 없지만서도. 그래요. 허! <laughs> 잠시만. <laughs> 이걸 누르기도 전에 죽이면. 데미안 리메이크하고 마려운 설하는 개추? 모두의 소원 아니었나요? 초월석이 삭제되는 것만으로도 일단 그 좋은 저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. 그치, 이제 리마스터 됐는데 초월석이 그대로인 경우는 이제 진짜 개비상, 큰 비상, 진짜 비상 어떻게 할지 모름. 그냥 엿됨, 엿됨의 시작 이건데 그거 아니면 뭐 슬슬 의지를 써야 될 때가 왔는데 나 의지키가 무슨 키인지 모르... 흠. 야! Bind 왜 안 나가? Bind cool이었네? 아, 싫어. 에바지에. 아니 이걸 이렇게까지 죽으면서 할 그게 아닌데? 극딜 아끼겠다고 했다가 이게 무슨. 에헤이. 파이팅.
신께서 행하시는 법 빛의 검
에프 사, 아.
빛의 검
저게 이제 쉴드라고 하나요?
신성한 빛 빛의 검 신성한 빛
허! 왜 여기서! 바로 켜! 아, 내 극딜! 야, 눌! 눌렀잖아!
신성한 빛
아, 제발 저도 키 씹히는 것 같아요. 제발 저도 키 씹히는 것 같아요. 제발 저도 키 씹히는 것 같아요. 설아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제발 저도 키 씹히는 것 같아요. 설아님 걱정하지 마세요. 저도 키 씹히는 것 같아요. 오늘 텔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설아님만의 탓이 아닌 것 같기는 합니다. 왜 이렇게 텔포 씹히지? 끝이 안 나! <laughs> 형님, 이 정도면 끝내주셔야 되는데. 끝이 안 나! 오케이. 아... 그렇다. 넘어가요. 이제 딱 루시드 하나 남았거든? 구백오십사. 아, 이게 개바야. 이거 루시드 만약에 이 인 하면 안 되겠구나. 이 인 하면 진짜 해야 되네. 아이씨. 안 되면 다음 주? 상관없긴 합니다. 한 주쯤 밀려도 되지 않을까? 가볼까나 이제. 아, 삼 분짜리. 아, 또 왜 나에게 이런.
천사들이여, 신성한 천국의 문.
그냥 되겠다고? 정말? 나도 사실 그 마음으로 지난주에 들어갔다가 개처맞았긴 해. 야, 이거 안 되면 진짜 사고인데? 라고 했다. 진짜 사고가 나긴 했어. 근데 너, 너 소울도 안 채우고 보스 도니? 소울을 채우고 보스를 간 적이 없기는 해. 간절함이 없어서 안 된 거라고? 아, 그래? 메이플을 육 년을 했는데도 배울 점이 많구나. 분노핑이 돼. 저 좀 지나갈게요. 아, 안 되네요. 까비오. 라떼는 말이야, 길두를 할 수가 없어서 캐논 슈터를 데리고 들어와서 연습을 했단다. <laughs> 캐논 슈터가 타수가 많아가지고서는 캐논 슈터가 앞에서 뚜다다다다다 해주면은 길이 열리고 그랬단다. 아이고, 어르신 또 그러신다. <clears throat>
신성한 빛의 검 축복을 주소서.
가지마!
평화로 축복을 주소서. 이곳 빛의 검으로
<laughs> 조용! 쉬! 모른 척 구다사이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말아라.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불러주렴. 이걸 어떻게 못 깨? 아, 그때 못 깼다고! 나도 그때 될 줄 알았다고! 처절한 나의 몸부림을! 슬슬 묶자. 선생님?
신성한 빛
어.
축복을 주소서. 하늘을
어! 스네! 스! 스! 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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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야! 우와!
빛의
뭐야, 널널하잖아? 다시 보여줘? 내가 지난주에 얼마나 처절했는지? 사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거 이거 이거. 봐봐. 자, 여기서 없는 거. 첫 번째 이 분 극딜을 함. 두 번째 스이미 쿠우소를 안 쓴. 세 번째 일필이 없었음. <laughs> 네 번째 붕푸도 안 썼음. 다섯 번째 뭐였지? 세일함도 딱 끝났음. 인피가 남아있음. 오케이. 여섯 개가 다릅니다, 무려. 드디어 킹설아. 갑자기 오늘 해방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렇게 돼버렸네요. 드디어 세 번째 캐릭터 해방합니다요. 이 영광을 우리 스승님과 청설 언니와 지키님과 그리고 또 봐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를 감사합니다. 해방했다.